반갑습니다. 신방장입니다. 4월 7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종근당, 종근당바이오, 영진약품 세 가지에 대해서 제 생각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참고로 종근당 같은 경우는 지금 15만 원에 매수하셨다는 분이 한 분 계시고, 종근당 바이오는 7만 6천 원으로 매수하셨다는 분이 계셨는데 제 의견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종근당 회사가 이제 어떤 회사인지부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40대, 60대가 아마 주 시청 연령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종근당 모르시는 분은 없죠? 종근당 모르면 아마 간첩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회사는 1941년부터 시작을 해서 이 군본약방으로 처음에 설립을 했다고 하네요. 되게 오래된 회사고, 저도 어릴 때 브라운관 TV에서 보면 이 종근당이 종치는 모습을 보면서 뉴스를 봤었던 기억이 계속 좀 기억이 납니다. 그 옛날로 갑자기 돌아가고 싶은 지금인데, 아무튼 뭐 제약회사고 의약품 회사이면서 이 시장 점유율이 국내 그 많은 회사 중에서 이제 5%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우리나라에서는 알아주는 제약회사다라고 이렇게 좀 마음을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대표적인 이제 이 5개 그룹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좀 표시해 놨는데, 요 5개가 아무래도 우리나라에 좀 메이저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 정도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 주요 제품 및 서비스는 이 약품이 굉장히 많습니다. 보면 뭐 당뇨병 치료제부터 해서 뭐 이쪽에 뭐 고혈압 치료부터 다량의 이 완제 의약품을 생산을 하고 있고요. 이 주요 제품의 이제 가격 변동도 나와 있는데, 지난번에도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이게 이제 보험 수가랑 뭐 좀 적용이 돼 있나 봐요. 그래서 이게 뭐 장사가 잘 되려 그러면 또 이 약값을 좀 올리면 좋은데, 이게 또 올리게 되면 또 이제 보험료하고 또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이제 함부로 이 회사하고는 관계없이 정부에서 이렇게 좀 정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가격의 상승으로 인한 뭐 매출 확대는 기대하기 어려운 걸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무래도 일단은 뭐 제약 바이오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관심 갖고 보는 것은 이 연구개발 활동을 이제 얼마나 이제 잘 하고 있나 요건데, 제가 여태까지 방송을 올려드리면서 봤었던 그 연구개발 활동의 페이지가 이제 가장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하나하나 다 읽어드리려고 하니까 저부터 일단 힘들고요. 간단하게 일단 요약을 해드리면, 이 연구개발 이 조직을 저는 좀 많이 좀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 및 뭐 개발 조직이 한 555명이라 그러는데, 정말 엄청난 인력이죠. 555명이면. 그리고 보니까 이 연구개발 비용도 1,000억대 정도를 계속 이제 매년마다 이렇게 투자를 하는 거 봐서 좀 믿음도 가고, 그만큼 괜한 어떻게 보면 이제 종근당이 이렇게 계속 오래 유지될 수 있었던 게 그런 꾸준한 노력이 아닐까라고 이렇게 좀 생각을 했습니다.
재무제표는 이따 차트를 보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종근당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좋은 점은 일단 뭐 오랜 역사고 의약품의 대표회사라고 부를 만큼 모르는 사람이 없죠. 그리고 시가총액도 1조 이상이기 때문에 많이 좀 탄탄하고 쉽게 뭐 이렇게 바람에 흔들리는 회사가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 아까도 보셨다시피 이제 다량의 의약품을 개발도 했고, 본인들이 만든 약도 있고, 오리지널 이제 특허품 의약품이 이제 다시 이제 그 카피약이라 그러죠. 네, 카피약도 만들어서 이제 팔고 있기 때문에 또한 그 탄탄한 재무, 그 다음에 꾸준한 영업이익으로 인해서 좀 안전된 회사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어떻게 보면 이 회사 이제 미래를 볼 수 있는 건 결국 이 연구 개발하고 연구 인력인데, 매년마다 한 1,600억대, 1,500억 이렇게 1,000억 이상대를 돈을 투자를 하면서 555명의 이제 연구진이 많은 연구 활동을 이제 하고 있다. 네, 그거에 대해서 좋다고 저는 생각을 드리겠습니다. 그다음에 나쁜 점은 이게 이 코스피 지수와 이 흐름을 좀 타고 있는 게 아닌가 좀 생각이 들고요. 코로나로 인해서 이게 주가가 한번 엄청 올랐었는데 이게 지금 과연 거품인가라는 좀 의구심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대부분 이제 영진약품 갖고 계시기 때문에 이 제약바이오 종목들의 침체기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그 다음에 또 보면 이게 이 증권사 목표 주가가 또 이게 12만 원이랍니다. 요거는. 근데 저는 이게 좋게 아니고 되게 나쁘게 보거든요. 자, 그러면 차트를 보면서 한번 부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그 코스피의 이제 월봉입니다. 코스피 월봉. 2013년도부터 이제 지금 올해 것까지 보고 계시고요. 현재 이때가 이제 코로나가 이제 발병이 돼서 20년 3월이죠. 요때 모든 주가가 이제 다 무너지면서 여기서부터 이제 요만큼 상승을 했다가 지금 여기서 이제 더 하락하냐 마냐 이제 요 지금 기로에 서 있습니다. 자, 요 모양 다시 한번 잘 기억을 해주시고, 그럼 종근당의 차트를 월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종근당의 차트 월봉입니다. 20년 3월에 요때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주가가 한번 빠졌다가 코스피가 이제 상승하면서 같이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그 전에 가격을 한번 보실까요? 뭐 69,000원 많이 올라갔을 때는 한 12만원 정도 갔었네요. 그러니까 한 6만원, 12만원 이렇게 박스에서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이때 갑자기 코로나 이후에 이제 주식 붐이 일어나고 하면서부터 얼마까지 갔습니까? 이거 23만 원이 26만 원까지 갔었네요. 요렇게 갔다가 지금 제자리를 향해서 이렇게 내려왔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기분 나쁜 부분은 뭐냐면, 종근당은 지금 거의 이제 자기 자리 찾아간 것 같은데 이 코스피를 보자고요. 코스피는 아직 안 내려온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코스피 차트가 뭐 한 이 정도 내려왔다고 했을 때 종근당도 한 뭐 요 정도라고 하면 이해는 되겠는데, 아니 뭐 코스피랑 뭐 같이 해가지고 올라간 건지, 코스피는 이제 절반 정도 딱 빠졌는데 그럼 얘는 절반 정도는 지켜줬었어야 되는데 이게 조금 기분이 좀 나쁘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종근당은 15만 원에 갖고 계신다고 했는데 요 정도 시점인 것 같습니다. 15만 원으로 일단 가려고 한다 그러면 어찌됐든 이것은 다시 코스피 지수가 3000까지 올라갔을 때 이게 얼마나 올라가는지를 한번 유의해서 계속 모니터링을 좀 하셔야 된다라는 걸로 간단하게 좀 조언을 드리고, 여기서 지금 분할 매수를 하시는 것보단 그 과거에 얘가 12만 원, 한 6만 원대, 뭐 7만 원대 이렇게 놀았던 애기 때문에 여기서 7만 원 안 내려오라는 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때까지는 좀 더 기다려 보시기를 권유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그 종근당 바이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종근당 바이오인데 저도 이게 지금 보다 보니까 종근당하고 이 종근당 바이오를 이렇게 굳이 왜 이렇게 또 이 회사가 또 나눴나 모르겠습니다. 종근당 바이오인데요. 이 회사는 이제 종근당으로부터 해서 2001년도에 사업 부분이 분할되면서 뭐 어쨌든 뭐 상장을 해서 이렇게 이제 나눠진 것 같고요. 주요 제품 및 서비스는 건강기능식품, 뭐 당뇨병 치료제, 항생제, 원료, 그러니까 원료 의약품과 건강기능식품을 하는 회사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요 제품은 아무래도 이제 이 프로바이오틱스죠. 여러분 광고에서 많이 보셨다시피 뭐 락토핏인가요? 그 유산균 이렇게 가루로 된 거, 요걸 많이 일단 팔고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뭐 종근당하고 뭐 같은 맥락에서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이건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연구개발 활동을 이제 잘 한번 보실 필요가 있는 것 같은데, 연구개발이 아무래도 좀 회사가 조금 종근당보다는 좀 작다 보니까 이 연구개발 비용이라든지 인원들도 이제 조금 적더라고요. 이 부분이 좀 아쉽기는 한데, 아무래도 이제 이 회사가 나중에 뭐라 그럴까요? 뭐 슈팅이라면 슈팅일 수도 있고, 극적인 뭐 주가 상승이 있으려 그러면 결국 여기에 이제 연구개발하고 있는 것들이 있죠. 요런 것들이 이제 얼만큼 진행됐는지에 대해서 한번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종근당 바이오의 일단 좋은 점 요약해 드릴게요. 종근당 바이오는 일단은 원료 의약품을 수출을 많이 하고 있고, 락토핏이 뭐 대표적인 상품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저도 일단 먹고 있고요. 그리고 이 보툴리눔 톡신이라는 연구를 이제 하고 있어서 요거하고 관련된 또 공장을 또 세웠다는 뉴스가 제가 한번 봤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뉴스를 보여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예, 작년 기사인데 이 보툴리눔 톡신 사업의 이제 신호탄으로 해서 오송 공장을 준공을 했다. 그래서 뭐 보툴리눔 톡신에 대한 뭐 자체 개발도 할 거고 연 600만 바이알 생산이 가능할 것이라고 하면서 이렇게 이제 또 공장 준공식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많은 투자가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여기에 좀 화답을 해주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기대감을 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결국에는 이제 이 회사가 이제 무엇을 이제 연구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아직 상품화가 안 됐기 때문에 이 개발 이름인데 요거 아마 CKD가 저건가 봐요. 이 종근당. 네, 이 이름이 이렇게 된 것 같고, 뭐 미간 주름, 뭐 중성지방 개선, 뭐 간기능 개선으로 해서 연구를 하고 있고, 어떤 건 이제 비임상 실험까지 들어간 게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한 아마 호재 뉴스를 한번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연구 개발도 뭐 비록 뭐 작년에는 적자가 나긴 했지만 그래도 110억 원대로 해서 86명의 연구진들도 해서 꾸준하게 이렇게 연구 개발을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쁜 점입니다. 이건 제 생각이고요. 그냥 이 종근당하고 같이 하면 안 되는지 이게 조금 서운하고, 저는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LG화학이 처음에 뭐 배터리 사업으로 인해서 이렇게 좀 많이 개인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아서 개인 투자자들 많이 들어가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 LG 에너지 솔루션이라는 걸 다시 한번 또 상장을 해서 이게 또 뭐 쪼개기 아니냐는 논란이 좀 많이 있었었고, 이 셀트리온에 물려 계신 분들도 많은데 이 셀트리온도 그냥 요거 하나로 가면 되지 않나요? 근데 여기에 굳이 셀트리온 또 제약, 이 제약, 그 다음에 헬스케어 이렇게 해서 다 나눠가지고 나눈다는 게 저는 좀 되게 좀 개미 투자자로서는 좀 되게 좋지 않고 좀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그래서 요거는 느낌적인 느낌인데, 네, 아무튼 뭐 종근당하고 좀 같이 하면 되지 않나, 이게 좀 아쉽고, 제가 그 락토핏을 먹고 있는데 이게 속이 안 좋습니다. 이게 속이 좋아지려고 먹으면 속이 안 좋습니다. 결론은 이게 주가가 오르면 다 해결될 것 같아요. 네. 자, 그럼 요것도 기술적 분석으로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요건 지금 종근당의 월봉이고 종근당 바이오의 월봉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방금 느끼셨나요? 자, 요게 종근당 바이오고 요게 종근당입니다. 아마 이거 자세하게 안 보신 분들은 뭐 아니면 지금 보면 거의 비슷합니다. 흐름이 비슷합니다. 종근당 바이오는 이제 어떤 종목이었냐면, 기존에 뭐 17,000원, 뭐 30,000원, 고점 3, 네, 17,000원, 30,000원대에, 네, 이렇게 움직이던 주가가, 코로나 때, 코로나 이후로 이제 이 주식 붐이 불면서부터 해가지고, 10만 원이 넘었었네요. 네, 어마어마한 상승을 한 다음에 지금 종근당과 비슷하게 다시 이제 원래 자리로 이제 갈까 말까 이렇게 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요것도 어떻게 보면 이 차트상의 이제 흐름은 결국에는 뭐 코스피 지수가 이제 얼마만큼 이제 올라가느냐 그거에 따라 한번 볼 필요가 있는 것 같고요. 종근당과 이제 맥락을 좀 같이 하고 있다. 그래서 어쨌든 막연하게 이제 기다리시기보다는 이 코스피 지수가 과연 이게 회복을 해줬을 때, 네, 그때 아마 탈출을 같이 할 수 있는지 한번 좀 더 두고 보셔야 될 것 같고, 종근당 바이오는 지금 문의해 주신 분이 76,000원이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76,000원이요. 네, 요 정도 가격인데, 네, 이 가격이 좀 갈 수 있을지 조금 걱정스러운 부분이고, 저도 이거 갖고 있습니다. 저는 60,000원입니다. 60,500원인데, 뭐 70,000원이나 60,000원이나 뭐 비슷비슷하죠. 근데 어쨌든 저는 이건 계속 기다려야 될 것 같고요. 제가 계속 방송에서 말씀드리지만 뭐 20,000원대까지 올 때까지는 더 기다려서 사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괜히 지금 샀다가 또 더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어쨌든 코스피 지수가 올라가는 것, 그리고 조금 더 내려왔으면 추가 매수를 하든지 아니면은 뭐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는 좀 더 두고 보셔야 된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그 증권사 그 컨센서스인가요? 그 증권회사들 그 목표 주가 얘기하는 거, 그것만 하나 좀 말씀드리고 좀 넘어가겠습니다. 지금도 보면 제가 앞전에 이 삼성전자거든요. 삼성전자 상장기업 분석에 보면 뭐 다 여기서 뭐 투자 의견 컨센서스 뭐 강력히 뭐 매수해야 된다. 목표 주가 얼마? 98,000원입니다. 98,000원. 근데 지금 뭐 오늘 지금 얼마 하고 있죠? 지금 6만 원에서 지금 설설 기고 있나요? 이것처럼 아니 본인들이 이렇게 분석을 해서 뭐 보고서도 내고 요런 거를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좀 보게끔 했으면 본인들이 사서 그래도 못해도 7만 원, 8만 원을 만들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이게 좀 되게 좀 안타깝고, 지난번에도 제가 그 서울반도체와 DB하이텍 올려드렸는데 그때 댓글에 어떤 분이 이제 이 디비하이텍 이제 컨센서스를 봤냐라고 댓글을 이제 주셨는데, 저도 이제 당연히 이제 봤겠죠. 그래서 DB하이텍을 보면 이거 되게 좋습니다. 보면 뭐 강력히 매수해야 되고 뭐 목표 주가가 이제 10만 7천 원이라고 하는데, 그랬으면 이거 뭐 벌써 좀 올려줬어야 되지 않나 이 생각 좀 들고, 그래서 저는 이거를 가지고 제가 그 전에 한번 원익 뭐죠? 네, 원익 PN인가요? 원익 그거 한번 샀다가 한번 물린 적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정말 저는 참고 아니면 저는 반대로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네, 이렇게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마지막에 제가 이제 영진약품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 텐데, 지금 저도 이제 상백분이 계신 또 카톡방에 또 어느 분께서 이렇게 또 답답하면 이렇게 또 울분을 또 토하셨는데, 종근당과 종근당 바이오 그리고 이제 코스피 지수를 오늘은 잠깐하게 한번 비교를 드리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러면 종근당과 종근당 바이오 현재 위치는 잘 보셨는데 영진약품 한번 보겠습니다.
네, 뭔가 느낌이 좀 다른 게 느껴지시나요? 영진약품은 물론 제가 이제 각 주주의 입장이다 보니까 계속 희망 고문을 할 수가 있겠는데, 이 영진약품은 기존에도 이제 어떤 애냐면 코로나 때 한번 주식이 빠진 이후에 급등했다가 지금 뭐 하락해서 지금 지지부진한 모습이었는데, 이거는 코로나 이전에도 보면 이 얼마 정도에서 놀았었나요, 이때? 4,000원, 4,000원에서 한 8,000원, 그리고 기존에는 12,000원 요 정도에서 이제 놀던 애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놀더 있었던 애였었기 때문에 굳이 코로나 상황 때 주식시장에 어떤 붐부터 개미 투자자들이 많이 들어와서 올렸었다라고 볼 수는 없고, 그 기존에 일단 주가의 가격도 충분히 한번 우리가 기대감을 품고 10,000원 정도를 욕심 내볼 만하다고 저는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제가 추천해서 물렸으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라고 오해하실 수도 있겠지만, 종근당, 종근당 바이오라고 차트를 비교를 해봤고 코스피와 비교를 했을 때도 과거에도 얘는 그만큼 이 놀던 물이 요 정도 폭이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힘들어서 던지시는 것보다 차라리 좀 더 이거 8,000원 안 올까요? 저는 온다고 봅니다. 8,000원. 또한 여기서 10,000원이요? 과거에도 그랬었기 때문에 지금도 아마 종근당이나 종근당 바이오보다는 조금은 더 편안하게 기다릴 수 있지 않나. 네, 이렇게 제 개인적인 설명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너무 제가 갖고 있는 보유 종목에 대해서 이렇게 좀 너무 하고 있나요? 하지만 저도 이 종근당 바이오에 심심치 않게 지금 물려 있습니다. 이거 지금 제가 60,500원에 매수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일단은 제 개인적인 생각을 들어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이 말씀을 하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식은 심리게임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방송이라든지 각종 책자에도. 근데 여기서 심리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탐욕과 욕심이 그 주인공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탐욕과 욕심을 주인공으로 세우면 그건 언제든지 비극으로 끝난다라는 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이 영상을 올리는 데 있어서 최대한 좀 짧고 간결하게 해야 되는데, 제가 좀 말이 많은 습관이 있나요? 아무튼 죄송합니다. 좀 영상을 짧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비전문가이고 일하는 직장인 개인 투자자라는 거를 꼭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구독자 200명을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주식시장이 많이 빠지고 있지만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